자, 첫 번째 뉴스 뭡니까?
네, 어제 평양에서 열린 남측 예술단 공연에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이 부부 동반으로 참석했습니다. 또한 김여정 노동당 중앙위원회 제1부부장, 김영남 최고인민위원회 상임위원장 등 평창올림픽 당시 남측을 방문했던 북측 주요 인사들이 공연을 관람했는데요. 김정은 위원장은 취재진을 만나서 문화예술 공연을 자주 해야 한다면서 남측이 봄이 온다라는 공연을 했으니까 가을엔 결실을 갖고 가을이 왔다라는 공연을 서울에서 하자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이 레드벨벳 보러 오는지 관심이 많았다라는 이야기까지 하면서요. 원래라면 내일 공연에 오려고 했는데 일정을 조정해서 먼저 왔다라고 밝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합동 공연을 봤기 때문에 자기도 남측의 단독 공연을 보는 것이 인지상정이다라고도 덧붙였다고 합니다.
우선 이 레드벨벳, 저는 최근에야 이 아이돌 정보를 업데이트해서 알게 됐는데, 예. 국내 예를 들어서 포털의 게시판이나 인터넷 커뮤니티에 이게 화제가 됐었나 봐요.
네, 걸그룹이기 때문에요.
그러니까 언제 오느냐. 김정은 위원장이 레드벨벳을 보러 오지 않을까? 아니다, 뭐 등등. 근데 이 말을 했다는 이유는, 했다는 것은 김정은 위원장이 남한의 인터넷 커뮤니티 여론도 파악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 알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드는 생각은 뭐냐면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남한을 파악하는 정도, 김정은 레드벨벳 보러 올까라고 하는 커뮤니티의 어떤 혹은 뭐 인터넷 게시판의 반응도 아는 정도에 비해서 우리가 거꾸로 김정은 위원장을 파악하는 정도가 너무 약하다, 낮다, 모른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예. 인터넷을 많이 하나 봐요. 예. 그리고 레드벨벳에 대한 제가 이해도를 높이려고 빨간 맛이
가사를 아까 보셨죠?
네, <laughs> 가사를 들어봤거든요. 이것은 북한에 갔으니까요. 가사를 좀 들어보려고 하다가 10초 만에 깨달았어요. 부질없는 짓을 하고 있다, 내가. <laughs> 예. 그 가사를 이해할 수는 없었고, 제가 듣다가. 근데 하여튼 여기서 우리가 북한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낮다는 생각을 저는 계속하게 됩니다. 최근에. 최근에 왜 북중 회담, 예.
예, 정상회담 했습니다.
이 북중회담을 예상했던 국내 전문가는 아무도 없어요. 이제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빨리 할 줄 알았던 전문가도 아무도 없고, 지금까지 익숙한 시각만으로 북한을 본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까지는 완전히 다른 어떤 질적 변화가 시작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존의 시각으로는 게다가 우리가 북한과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이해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를 예측하거나 해석하는데 굉장히 약하다 지금. 저를 포함해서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에는 이제 친북, 종북이라는 금기가 있잖아요. 그 선을 벗어나면 그게 옳지 않다는 걸 아는 사람들조차 그 선을 벗어났을 때 겪게 되는 어떤 곤란함, 피곤함 또는 뭐 어떤 싸워야 되는 거 이것 때문에 잘 안 벗어나려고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일종의 이제 사회적 콤플렉스 안에서만 사고하다 보니까 근데 실제 북한은 이거하고 상관이 없거든요. 좋든 나쁘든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 우리가 이렇게 금을 그어놓은 안에서만 움직이는 북한이 아니잖아요.
여전히 잘 모르고 있죠, 저희.
그건 상관없죠. 자기들 판단에 따라 움직였죠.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이게 남쪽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친북, 종북 이런 종류의 금기 안에서만 사고하면서 생기는 한계 때문에 북한에 대한 예측이나 분석이 대단히 왜곡되어 있다. 오판하고 있다. 있는 그대로 봐야 된다는 생각을 요즘 계속 절실히 합니다. 북한에서 중국에 간 것이 김여정이냐, 뭐 최룡해냐, 여러 가지 해석이 있다가 김정은이냐. 근데 그것조차 못 맞추는 게 이제 이런 이유가 아니었을까. 저를 포함해서. 업데이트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방송을 듣고 있는 분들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북한을 지금까지와는 전혀 다른 파트너로 바라보는 세상에 살게 되지 않겠는가. 예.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요즘 나오는 뉴스의 정도가 그렇습니다. 자, 관련 뉴스가 몇 개 더 있죠. 예.
네, 방북한 토마스 바흐 IOC 위원장이 3월 30일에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을 만났습니다. 김 위원장은 바흐 위원장에게 IOC가 남북관계 개선에 기여했다라면서 감사의 뜻을 표했다라고 하는데요. 또 북한이 2020년 도쿄 하계올림픽과 2022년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참가하겠다라고 약속했다고 합니다.
이것도 뭐 보통 국가 뭐 그런 용어를 사용한 건 아닌데 김정은 위원장이 이제 보통 국가로 정상적인 국가로 가는 행보겠죠. IOC 위원장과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한다는 게. 또 관련 뉴스가 더 있죠. 예.
예, 뿐만 아니라요. 북중 정상회담이 성사된 데 이어서 북러, 북일 접촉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러시아가 지난 29일 현지 시각인데요. 북한 외무상의 러시아 방문이 조만간 이뤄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러시아 외교부 대변인이 언론 브리핑에서 한 말인데요. 리용호 북한 외무상의 방러 일정 등을 묻는 기자들의 질문에 현재까지도 작업이 진행 중이고 가까운 미래에 리 외무상의 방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북일 정상회담이 거론되고 있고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방북 가능성도 현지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올림픽 때 한반도기, 그다음에 아이스하키 단일팀, 그 다음 평양공원에 대해서 북한 체제 선전이라고 난리쳤잖아요. 실제로. 그러면 이번에 평양공원은 남한 체제 선전이라고 막 좋아해 줘야 될 거 아닙니까? 좋아해 주지 않아요. <laughs> 보수 매체에서도. 저는 한국전쟁 이후로 한 60년, 70년 만에 가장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 같고, 예. 역사책에 기록될 시기에 우리가 지금, 근데 안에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겠죠. 생각해보면 지난주에 북중회담이 있었죠. 어제는 평양공연이 있었고, 이달 중순에 미일 회담이 있다고 하고요. 아베와 트럼프, 아베가 지금 급하잖아요. 그리고 이달 말에 남북회담이 있죠.
네, 가장 하이라이트죠.
그 다음 달에 북미회담이 있다고 하고, 북일회담도 한다고 하고, 북러회담도 한다고 하고,
네, 가능성이 우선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아직 확정된 건 아닙니다.
어떻게 내거나 이제 될 것 같아요, 다. 지금까지의 추세나 속도나, 결정으로 보면 남북미 회담 얘기 나왔더니 중국에서는 남북 미중 회담 하자는 거 아니에요.
네, 평화협정 제안했다고요.
예.
교토통신이 보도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두세 달 내에 정신없이 돌아가는 겁니다. 정신없이. 굉장히. 그런데 우리가 북한을 제대로 알고 있는가. 근본적으로 다시 저를 포함해서 저 스스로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김정은 위원장에 대한 그 정보가 너무 없고, 예, 판단이 너무 제한적이었구나. 업데이트하는 과정 중에 있습니다. 저도. 여하간 주변국들이 다 난립니다, 지금. 예. 다 난리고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요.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다. 각자들. 북한과 러시아 정상회담도 있을 가능성이 높죠. 예.
네, 우선은 외무상이 가기 때문에요. 그 이후 작업들이 이루어질 게 아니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할아버지, 김정은 위원장의 할아버지죠. 김일성 때 그런 얘기 많이 나왔어요. 등거리 외교라든가, 구소련, 이제 구소련과 중국을 굉장히 잘 다룬다. 예.
일종의 균형 외교다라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등거리 외교라고 불렀죠. 그러니까 구소련하고 군사 관련 협정을 맺고 바로 며칠 있다가 중국과 또 군사 동맹 맺고 이런 식으로 잘했었거든요. 여하간 큰 변화가 지금 한반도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시진핑이 남북 미중 평화협정 제안도 했죠. 예.
네, 그렇다고 일본 교토통신이 보도하고 있는데요. 시 주석이 북핵 육자회담을 대신할 안보 논의의 틀로 4개국 협의를 제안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명확한 답변은 하지 않고요. 중국 쪽에다가 북한에 대한 압력 유지를 요청했다라고 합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제 세계적으로 핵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지역 분쟁은 우리나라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전 세계가 이 사태를 주목했기 때문에 세계 최대 현안을 해결하는, 트럼프가 그걸 해결하는 당사자가 되고 싶은 것처럼 중국도 그걸 해결하는 당사자가 되고 싶은 거죠. 그래서 시진핑 주석이 거꾸로 이제 북한도 방문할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난리예요, 난리, 지금.
네, 그렇습니다.
네.
소식통 인용해서요. 시 주석이 7월 26일, 그러니까 한국전쟁 휴전협정 65도를 맞이해서 북한 방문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현지 언론을 통해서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한 10년에 한 번 정도 나올 뉴스가 최근에 한 달에 한 번 정도에서 두 번 정도 나오는 어마어마한 속도로 주변 국가들이 달리고 있습니다. 예. 점점 방정식이 고차원이 되어가는 거죠. 이전에는 남북 그리고 미국만 껴있다가 거기 중국이 끼고, 중국이 끼면 일본이 끼고 싶겠죠. 왜냐하면 원래는 남한을 중재자로 북한과 미국이 만나는 거였다면 지금 북한 뒤에 중국이 꼈잖아요. 힘의 균형을 위해서 중국, 일본이 우리가 그러면 미국 뒤에 서겠다고 하는 찬스가 일본 쪽에서는 생긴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점점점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또 러시아하고 만나서 또 밸런스를 맞추고. 그런데 중국은 이 가운데 자기가 주도권을 쥐고 싶고 트럼프는 그걸 내줄 생각이 없고 복잡합니다. 자, 외교가 이렇게 중요한 적이 있었던가. 그런 능력이 있는 우리 정부의 그런 능력이 굉장히 절실히 요구되는 거죠. 예. 물론 또 한쪽에서는 그런 북한을 전혀 믿을 수 없다는 해석과 또 한쪽에서는 미국이 언제 그런 약속을 지킨 적이 있냐 이런 해석과 어려운 굉장한 고차 방정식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는요.
네, 관련해서 양제츠 중국 외교 담당 정치국 위원이 시진핑 주석의 특사 자격으로 3월 30일에 문재인 대통령 예방했습니다. 양제츠 위원은 우선 지난해 사드 배치 문제로 제안했던 중국인의 한국 단체 관광을 조속히 정상화하겠다라고 밝혔고요. 문재인 대통령은 미세먼지에 대해서 중국 요인이 있다고 우려를 표하고요. 양 위원은 대기오염 문제에 대해서 한중 환경협력센터를 조기에 출범하자면서 고위급 관계자들이 이른 시일 내에 만나자라는 데 공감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북중 정상회담 결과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했고요. 중국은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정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만나서 비핵화 문제만 얘기했을 것 같은데
미세먼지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죠.
<laughs> 미세먼지하고 전기차 배터리 보조금 얘기하고 예, 그렇군요.
네, 사드 문제도 이야기가 됐고요.
그랬다고 합니다. 사실 비핵화 문제는 자세히 공개할 수가 없으니까 이런 얘기만 자세히 나오네요. 자, 다음 뉴스는요.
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한미 FTA 개정 협상의 타결을 북핵 협상 뒤로 미룰 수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미국 경제 활성화를 주제로 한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 FTA를 또다시 걸고 넘어진 건데요. 보름 전에는 주한미군 철수와 연계시키듯이 말하더니 이번에는 북핵 협상과 엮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전에 미국 대통령하고 완전히 다른 부류인 게 분명한데 지금 이제 북핵 협상에서 이제 남한을 미국이 원하는 대로 이끌고 가기 위해서, 예, 이 한미 FTA 카드를 활용하는 거잖아요. 만약에 남한이 미국이 볼 때 북한에게 유리한 어떤 결정을 한다든가 혹은 유리하지 않더라도 미국에 훨씬 더 유리한 방향을 끌어당기기 위해서 이런 카드를 쓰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한테는 전통적인 동맹 개념 같은 게 전혀 적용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지금 태극기 부대는 착각하지 말으셔야 될 게 과거에는 한미 동맹 혹은 뭐 이념 또는 오랜 전통적인 우방의 관점에서 그런 결정을 내리기도 했었어요, 실제로. 트럼프는 전혀 아닙니다, 보면. 예. 그런데 이제 역설적으로 제가 보기에는 그런 뭐 동맹이나 뭐 이념이나 오랜 우호적인 관계 그런 가치에 대해서 전혀 눈길도 안 주기 때문에 <laughs> 트럼프 대통령이 그래서 지금 기회가 생겼다라고 저는 해석하는 것이 그런 눈으로 보면 한반도 문제는 일본의 이해가 미국에게 훨씬 더 중요했습니다. 전통적으로. 항상 일본이 마지노선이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그래서 일본의 이해가 미국에 의해서 관철되는 정도가 훨씬 더, 미국도 항상 그런 얘기 했죠. 훨씬 더 중요한 우방이라고.
트럼프조차 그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틸러슨도 그런 얘기를 했고요.
예.
그거 속내를 처음 얘기한 거죠. 과거에는 항상 일본도 중요하고 한국도 중요하다고 하다가 그런 거 모르는 사람들이 <laughs> 등장해가지고, 사실을 폭로한 거거든요. 실제 그랬어요. 근데 일본 입장에서는 북한이 있는 게 항상 보수 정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됐기 때문에 일본은 한반도 통일을 원하지 않았어요. 오랫동안. 그게 또 한편으로 우리가 남북 관계가 이런 식으로 분단돼서 고착되는데 한 요인이기도 했는데, 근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거 관심이 없어요. 보니까. 자기한테 오로지 이익의 관점에서 보니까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 예, FTA를 북핵 협상 뒤로 미루겠다. 그러니까 북핵 협상의 지렛대로 쓰겠다. 이런 발상을 짜증내하지 말고, 아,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구나. 예.
네, 백악관 참모들도 모두 놀랬고요. 외신들도 깜짝 놀라서 제각각 보도를 쏟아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관점에서 가치 판단이나 동맹 이념 이런 판단이 없는 거예요. 없기 때문에 이익만 되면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한테도 이런 기회가 왔다는 생각을 저는 계속하게 되고, 이 기회를 놓치면 트럼프 이후에 다른 대통령이 이럴 수 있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무리하고 마구잡이로 이익의 눈으로만 보는 것. 또 이 트럼프 대통령한테 이익만 된다고, 이익이 될 거라고만 이해시키면 다른 건 신경 안 써도 되는 거죠. 예. 훨씬 저는 트럼프 대통령을 상대하기가 쉬워졌다. 복잡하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외에 다른 뉴스도 많으니까 이제 이 남북한 문제, 주변국 문제 넘어가서 다른 뉴스 짚어보죠.
네, 이명박 전 대통령에 이어서 부인인 김윤옥 여사도 검찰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이명박 전 대통령의 구속기간을 열흘 더 연장한 검찰은 조사를 계속 시도하겠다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김윤옥 여사에 대한 검찰 조사는 당초 3월 29일 서울의 한 호텔에서 진행될 예정이었습니다. 검찰과 변호인이 합의한 내용이었는데요. 바로 직전에 김 여사가 갑자기 조사에 응하지 않겠다라는 입장을 알려왔다고 합니다. 김 여사는 변호인단을 통해서 대통령도 조사를 거부하는데 내가 무슨 면목으로 응하겠느냐라고 적은 손편지를 검찰에 전했다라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서 이명박 전 대통령은 구속 만기일이 다음 달 10일로 연장이 됐는데 관련해서 검찰이 계속해서 조사를 시도하겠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도 강제 수사하거나 구속영장을 치거나 하지 못할 거라는 계산이 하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혹시 이제 조사하는 과정에서 말이라도 실수하면 불리할까봐 뭐 이런 생각도 있겠지만, 이 변호인의 관점에서 보면 굉장히 재판에서 불리하게 작용할 요인이거든요. 수사도 거부하고. 자, 근데 그 카드 외에는 없다고 생각한 것 같아요. 예. 온 가족이 그렇게 대응하는 것 같고요. 이명박 전 대통령을 포함해서. 이 변호인단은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 이게. 조사 자체를 안 받으니까요. 예. 하지만 재판에는 굉장히 불리한 겁니다. 자, 다음은요.
네. 또 게다가 측근들도 줄줄이 검찰에 가서요 보강수사 받고 있다라고 합니다. JTBC에 따르면 이명박 전 대통령의 조카인 이동형 다스 부사장이 어제 검찰 조사 받았다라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다스의 5대 주주인 김창대 씨, 재산관리인 정모 씨도 소환됐다라고 합니다. 특히 김창대 씨의 진술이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김창대 씨는 최근 조사에서 자신이 보유한 다스 지분 4.2%가 모두 이명박 전 대통령 소유다라고 털어놨다고 합니다. 이 전 대통령이 구속하자 마음 바뀌고요. 해외에 머물고 있다가 돌아와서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예. 검찰은 뭐 검찰이 할 일을 하고 있는 거고요. 자, 1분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예, 제목 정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예.
어제 MBC 스트레이트가 장충기 삼성그룹 미래전략실 사장과 언론사 간부들 사이의 문자 메시지를 추가로 보도했습니다. 그 내용들이요, 면면이 눈에 띄는데요. 예를 들어서 몇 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삼성은 거의 대한민국 자체만큼이나 크고 소중한 우리 삼성이라는 게 제가 갖게 된 삼성관입니다. 라는 거고요. 삼성이 구현하고자 하는 게 저희가 걷고자 하는 길과 같다라고요. 한 언론사 간부가 문자를 보냈다라고 합니다.
삼성이 대한민국 자체만큼 크고 소중한 우리 삼성이래잖아요. 언론사 간부가.
네, 자신들이 걷고자 하는 길과 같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있고요. 심지어 어떤 간부는 무한충성이다라는 문자를 대놓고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뭐 삼성공학이라고 말해왔는데 그게 이제 레토릭이 아니라 실제 그랬던 거예요. 언론사 간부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 사장들 혹은 신문의 사장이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까요. 예. 그러니까 삼성을 다루냐 안 다루냐 삼성 문제를 로 당분간은 미디어에 대한 판단을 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자, 또 있나요?
네, 자원외교 관련해서만 하나 더 말씀드리면요. KBS도 자원외교 잔혹사 관련해서 보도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2011년 광물자원공사가 매입하게 된 산토 도밍고 구리광산인데요. 매입액이 2,500억 원이었지만요. 여전히 문제가 많아서 이번에 광물공사가 문을 닫게 된다라고 합니다.
헌정사상 최초입니다. 예.
네.
우리 공사가, 중앙정부 공사가 문을 닫는 게, 이 문을 닫게 만드는 게 자원외교거든요. 예. 이 자원외교가 단순히 투자 실패냐. 예를 들어서 광물공사만 하더라도 5조 이상 쏟아부었는데 돌아온 건 5천억 정도예요. 그러니까
네, 부채 비율이 6,900%라고 합니다.
6,900%. 이명박 정부 이전에 100%였어요. 그게 6,900%가 됐습니다. 예. 이게 단순 투자 실패냐. 말도 안 된다고 봅니다. 이건 철저히 파서 왜 공사 하나가 나라가 망하기 전에 있는 일이 아니거든요. 이런 게. 중앙정부의 공사가 문을 닫았는지 철저히 파헤쳐야죠. 예. 시작에 불과하다는 얘기가 그런 의미다. 예. 100억으로 지금 수감돼 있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